아, 1년 만이죠. 와. 안녕하세요, 유도왕입니다. 오늘요, 제가 마트에 장 보러 갔는데 이 랍스타를 갖다가 요렇게 냉동으로 해가지고 몸통만 손질해가지고 요렇게 세 마리를 이렇게 묶어서 팔더라고요. 가격이 2만원, 29,000 얼마였나, 21,900원, 어쨌든 한 그 정도 가격 하는데 작년 생각이 나더라고. 작년에 제가 또 랍스타 통째로 한 마리 그냥 세를 박았잖아요. 그냥. 작년에 그 감동을 한번 이번 연도에도 한번 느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예. 전 제가 봤을 때요, 라면에 전복 들어가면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뭐 채끝살이니 우삼겹이니 뭐 다 필요 없어. 라면에 전복 들어갔다 끝나. 그래서 오늘 재료는 랍스타랑 전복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라면 한 그릇에 완전 미친 짓거리 오늘 다 할 거거든요. 요런 숯불맛 나는 뭐 소세지, 뭐 비엔나는 그냥 내가 라면에 넣어 먹고 싶어서 준비한 거. <laughs> 제가 갑자기 문득 이런 게 생각나요. 튀김우동 뭐 요런 필이 좀 생각나요. 튀김우동 필 나게. 대왕 닭다리 요 두 개 요 튀겨가지고 이렇게 싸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요것도 라면에 넣어 먹을 겁니다. 예. 완전 예술이 되느냐 아니면 그냥 개똥망창이 되느냐. 자, 그럼 시작해 봅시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랍스타 라면 끓이기 전에, 예, 미리 준비한 이 소세지들과, 예, 뭐 요런 것들 좀 구워보도록 할 텐데, 제가 식용유는 들고 왔지만 식용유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 햄 자체에서도 기름이 나오니까 뭐 문어 모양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비엔나 빡빡 터져야 돼. 이거 근데 소세지 잠깐 굽는데 이거 너무 오버 싼 거 아닌가나 이거? 랍스타 라면 겁나 쉬워요 이거. 예. 냄비에다 물 가득 부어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얘네들 다 익을 때까지 끓으면 돼요 근데. 근데 지금, 아 그래, 우리가 물 끓으면 넣자. 지금 넣으면은 맞아. 처음부터 찬물에서 랍스타를 넣고 끓이면 육수는 잘 우러나오긴 하지만 이거 끓을 때까지 계속 끓이면 살이 다 쪼그라들어 버려요. 그러면 솔직히 말해서 굳이 라면 랍스타 넣을 이유가 없거든요. 요거는 살짝 팔팔 끓는 물에 살짝 발갛게 익을 정도로만 익혀주고 육수만 잠깐 쪽 빼면 돼. 머리 좋아. 아, 소세지를 미리 넣을까? 맞아. 요거 보면 여러분들 요렇게 끄슬린 자국 보이시죠? 겉에 요 탄 부분들이 물에 녹아들어서 국물에 전체적으로 살짝 불맛 아닌 불맛이 좀 나요. 요런 방식은요, 여러분들 집에서 짜장 만들거나 카레 만들 때도 아주 좋은 방식입니다. 예, 재료들 일부러 좀 태워요. 태우고 어차피 물 넣고 끓이면 요 탄 부분들이 물에 퍼지거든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 중요 포인트는요, 라면 스프를 먼저 넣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국물을 먼저 내놓고 그 다음 라면 넣고 스프 넣고 끓이는 거예요. 랍스타 이렇게 넣어놓고, 전복은 가장 마지막에, 전복은 가장 마지막에 이렇게 랍스타 빡 이렇게 뚜껑 닫고. 저 그리고 다음 달에 다다음 달쯤에 머리 이거 회색으로 한번 싹 이렇게 해볼까 싶은데 여러분들 의견 어떠심? 이 머리 스타일을 탈색을 해서 회색으로 다시 염색을 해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회색, 애쉬 그레이라고 하던데, 애쉬 그레이 그거 한번 해보라던데 한 13만원 한다던데요. <laughs> 해볼까? 뭐 한 번쯤 해보는 것도 맞죠. 녹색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좀 덩치가 크기 때문에 녹색까지 해버리면 그냥 잔디 인형 돼버리기 때문에. 뚜껑 한번 열어볼 거야. 와우, 와우, 뜨거워. 랍스타 요놈들은 좀 빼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얘네들은 좀 뺄게요. 예. 어차피 막판에 넣고 끓일 거지만 요놈들은 좀 빼주고 약간 좀 나중에 고명식으로 올릴 거니까. 진짜 냄새가요 달라요, 여러분들. 라면 끓일 때 그 냄새가 아니야 지금. 차원이 다릅니다. 뭔가 신세계야, 신세계. 전복 지금 넣을까? 지금 넣어도 될 것 같다. 뭐 곧 끓일 건데 뭐. 자, 전복. 오늘 준비한 거는 제가 전복 4마리. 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잘 다 풀리면 건져 올려요, 그냥 면을. 집게를 괜히 갖다 놨네. 이 상태에서 일단은 얘네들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때려 놓고 한번 좀 끓여줍니다, 살짝. 와. 이렇게 얘네들을 살짝 끓는 동안에 우리는 미리 소세지나 이런 것들은 좀 건져가지고. 아, 집게 다시 가져올게요. 와, 답답해라. 젓가락으로 도저히 못하겠다. 와, 근데 랍스타 이 3마리를 다 얹으려니 다 들어가기나 하겠나 이거.
미쳤는데요? 이거 그냥 모양 못 내겠는데요. 예. 딱히 모양이 안 나오는데 잠깐만요. 자, 이제 불 끄고요. 아, 일단 대충 비주얼은 요래요. 국물, 우. 쫙. 국물 남는다. 국물 드실 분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이거 진짜 여러분들 또 이거 보시면 아니 그거 다 먹을 거예요 라고 분명히 물어볼 거야. 짜잔. 다른 거 필요 없죠? 짜잔. 으아. 나 국물만 먼저. 국물. 아, 미친. 와, 라면 국물에 빠진 치킨 진짜 맛있네 이거. 근데 지금 위에 건더기가 너무 많아서 면을 먹는데 너무 방해가 되거든요. 일단 비주얼은 이렇게 찍었으니까 랍스타 잠깐 뺄게요. 뭐 한 개 정도는 담가놓을까요 이렇게? 약간 좀 일본식 같기도 해. 약간 좀 일본식 같기도 합니다 이거. 와, 면에서 랍스타 냄새가 확 들어오는데, 자, 여러분들 앞으로 저 라면계 평경장이라고 불러주십시오. 예, 라면을 아트의 경지로.
이런 게 바로 진정한 썸네일용 아니겠습니까? <laughs> 와, 이거 진짜 돈 받고 팔면 얼마에 팔아야 될까? 와. 국물 미쳤다. 전복. 우와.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 랍스타의 속살입니다. 부끄럽지? 생각보다는 살이 좀 실하게 들어가 있네요. 오, 이거 잘 안 나와. 아유, 부끄럼쟁이야, 빨리 나오라. 이거 빨리 나와. 확 다 벗겨버리기 전에. 손으로 좀 뺄게요. 어쩔 수 없어요. 젓가락으로는 안 나와요.
야, 나와라. 나와. 그렇지. 아, 이 새끼가. 나왔다. <laughs> 속살은 작아. 랍스타를 이래서 먹을 게 별로 없어요, 따지고 보면. 진짜 여러분들 이것만 아세요. 부산 해운대 바다마을 포장마차 가면 이 랍스타 라면 이거 드시려면 20만원 써야 됩니다. 그것만 알아두세요. 면은 냅두면 불으니까 면부터 빨리 없앨게요. 그래도 먹을 거 아직도 많아요, 여러분들. 부산 해운대 가면 그냥 바다마을 거기 해운대 그 해수욕장 그쪽에 포장마차 가면 뭐 이거 얼마 저거 얼마 막 써있는데 그거 다 필요 없고 돈 한 현금 한 20만원? 20만원인가? 그 정도 아주머니한테 드리면 코스로 쫙 나와요. 뭐 돌멍게부터 시작해가지고 해삼, 뭐 낙지, 뭐 요런 것들 쭉 나오고 랍스타로 회를 떠줘. 랍스타 회를 먹어. 랍스타로 회를 뜨고 그 다음 나머지 이제 요 꼬리 부분 쪽에 남아있는 뭐 살점이나 요런 것들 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꼬리 부분은 좀 빼기 힘드니까 요걸 가지고 마지막으로 라면을 다 끓여주면 그게 코스인데, 그게 현금으로 한 20만원 이상 갑니다. 가자마자 아줌마 아침에 랍스타 라면 한 잔, 뭐 랍스타 라면 한 그릇 끓여주고 가면 아줌마한테 바로 그냥 랍스타 집게다리로 그냥 싸대기 바로 쳐맞습니다. 예. 그 코스를 먹어야 마지막에 랍스타 라면 이게 나와요. 랍스타 끝났지 싶죠? <laughs> 나름 수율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이걸 지금 넣고 끓이고 했는데도 랍스타 속살이 이 정도 남아있으면 수율이 꽤 좋은 겁니다, 여러분들. 예. 잠깐만, 이거 어차피 손으로 써야 되겠다. 예. 문화시민답게 젓가락으로 끝내보려 그랬는데 얘는 젓가락으로 끝낼 애가 아닙니다.
나왔다가 국물 눈에 튀었어. 튀겨도 맛있는 건 어쩔 수가 없다. 예. 손으로 그냥 쫙쫙 뜯어야 되겠어요. 예. 이거 랍스타 근데 깔 줄 아시는 분들은 까기 쉬울 거예요. 제가 이거 솔직히 이런 음식을 많이 접해보질 않아서. 예. 이 안에 이거 살 좀 남았는데 아깝다. 나머지 아들 그냥 같이 까버리라고? 그럴까? 얘는 한 방에 뜯길 것 같은데. 한 방에 뜯어진다 얘는. 오, 얘는 뭐 한 방에 꼬리까지 뜯어나오네. 오, 대박. 오. 근데 진짜 진짜 찌는 이 국물이라니까. 국물이 진짜 정말. 밥이요? 밥 좀 가져올까? 아, 이거 찬밥 말아야 되겠는데. 그래도 행복하긴 합니다. 예. 제가 뭐 방송이니까 이런 것도 먹어보고 하는 거지 뭐. 응? <clears throat> 야, 방송 안 했으면 뭐 이런 거 뭐 가당키나 했겠습니까, 여러분들? 진짜 랍스타가 입안에 한 움큼 그냥 들어와가지고 확 씹힌데, 와.
마무리 멘트 할 것도 없어요. <laughs> 이건 직접, 이거 제가 어떻게 설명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예, 이거는 직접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요즘 마트 가면 랍스타 싸니까, 예, 뭐 자숙 랍스타도 괜찮고요. 뭐 아니면 뭐 이런 냉동된, 저는 오늘 냉동된 거 그냥 자숙 안 된 걸로 냉동된 거 썼는데, 잘 해동시키신 뒤에 쓰시면 되고요. 예, 뭐 굳이 꼭 살아있는 랍스타 퍼덕퍼덕한 거 그런 거 안 쓰셔도 라면 끓이는 건데, 그지? 예, 한번 넣고 끓여 드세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랍스타로 먼저 국물을 끓여 놓고 그 국물에 라면을 끓이셔야 되는 겁니다. 예. 한꺼번에 다 넣고 끓이면 안 돼요. 예. 그럼 끝. 빠이빠이. <laughs>